네, 안녕하세요, 리에브입니다. 오늘 제가 또 실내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이번에 또 낚싯대를 하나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낚싯대를 이제 언박싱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얘들이 쳐다보고 입질은 하는데 먹질 않네요. 오케이. 아, 어?
이거는 제가 입문할 때 샀던 쏘치팝입니다. 이걸 왜 또 샀냐 하면은 초리 수리 비용 가격이 4만원이나 되더라고요. 4만원. 그래가지고 거기다 또 택배비까지, 4만원의 택배비까지 들었는데 제가 이거를 73,500원에 샀어요. 무료 배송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여기엔 또 이제 보증서가 하나 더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제 그렇게 되면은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날 것 같아 가지고 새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쏘치팝인데 그냥 초리대만 수리해 가지고 쓰면 전혀 상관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코르크도 조금 깨지고 그냥 그 돈 주고 고칠 바에는 새로 사는 게 낫겠다 싶어 가지고 새로 그냥 사버렸습니다. 그럼 한번 내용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천집이 들어있습니다. 이걸 뭐 천집, 이렇게 천집 이제 두 군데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고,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시는 분은 많이 없으실 건데 택배 보낼 때 사용을 하라고 준 것 같네요. 이거는 아마 보증서겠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. 제품 보증카드. 예전에는 그 종이로 된 그거 보증카드였거든요. 종이에 이제 이름이랑 이런 거 적어가지고 구입한 날짜 이렇게 해가지고 왔었는데 이제는 좀 바뀐 것 같네요. 훨씬 더 세련됐습니다, 이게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본 제품이 들어있습니다. 걱정도 많이 했거든요. 이게 택배 배송 오면서 부서지거나 그러진 않을까 했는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이드가 제대로 됐는지. 똑같은 제품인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옛날 거에 이번에 산 쏘치팝 이 초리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잘 맞네요. 아무튼 제가 이렇게 쏘치팝2를 또 다시 사게 되었습니다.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제가 워낙 그 낚시를 하면서 자주 사용했던 제품이다 보니까 더 손에 맞고 정이 갔던 것 같아요. 제가 그 낚싯대를 수리하기 전에는, 수리하려고 했을 때는 그 새거 제품이 한 9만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여기 박스에만 봐도 소비자 가격이 10만원이거든요. 그래서 한 싸봐야 85,000원에서 9만원 정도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럴 것 같으면 그냥 초리대 수리를 하자 싶었는데 이렇게 또 싸게 구할 수 있었던, 예, 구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새로 샀습니다. 여기 또 이제 그 코르크에 비닐도 벗겨야 되는데, 네, 이거는 저는 바로 벗기겠습니다. 이게 있으면은 좋은데 그냥 또 물기 때문에 미끌미끌하고 그냥.
저는 차 사고도 그냥 비닐을 바로 벗겨버렸거든요. 고추장스러워 가지고. 역시 이 쏘치팝은 굉장히 좋습니다. 내일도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옛날에 처음 샀을 때는 여기 이게 엄청 꽉 조여 있어 가지고 어떻게 푸는지도 몰라 가지고 막 물어보고 그랬는데, 자, 멋있지 않습니까? 쏘치팝. 이 금색 부분이랑 이 레브로스 금색이랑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비가 많이 왔어요 또 이번에. 그래가지고 비 피해는 다들 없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, 또 물이 또 좀 수위가 좀 낮아지고 하면은 그때 또 낚시를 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